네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 바로 현대 ADM입니다. 이 고점 형성 이후 꾸준히 반복적인 패턴을 보여주면서 현재 조정을 좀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꼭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주가의 흐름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해요. 그렇죠? 네, 과연 이 현대 ADM이 보여주고 있는 이 반복적인 패턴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이 현대 ADM 차트 흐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종목에 대응하는 방법부터 이 신규 매수는 또 어디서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요. 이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지 손실 보시지 않고 큰 수익 낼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앞전 영상에서 제가 중요하게 봐줘야 된다고 했던 그 이야기 되었던 부분 딱 5초만 보고 저희 같이 돌아올게요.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러신 분들 오늘 진짜 큰 행운 잡으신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자료가 있는데요. 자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 가격 다 무시하고 이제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우측에 고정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2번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을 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한번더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일주일 정도면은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그때 이런 내용이었구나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어때요? 엄청나게 올라가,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아마 무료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 두시길 바라겠고요. 현대 ADM의 차트를 크게 보면은 여러분들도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지금 제가 표시해드렸던 구간 이 3,380원 라인부터는 누군가는 수익이 어떻게든 무조건 나는 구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차트를 보시면은 현재는 이 쌍고점 형태로 자 고점을 두번 찍어주고 무너지는 형태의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만약에 현대 ADM이 오늘처럼 이렇게 상단에서 무너지지 않고 이 바닥부터 다시 한번 주가를 끌고 올라가게 되면요. 이 현대 ADM의 상단 고점이 너무나도 분명하게 차트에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저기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너도 나도 매도를 진행하기 시작해요. 따라서 갭을 떼어가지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물량을 좀 정리를 해가는 겁니다. 자 잠깐만 이 분봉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고점에서부터 매도가 진행이 되니까 차트가 어때요? 자 질질질질 계속 흐르죠. 이 매도 전과는 너무나도 다른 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중요하게 잊지 않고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 현대 ADM은 제가 분명히 이 바닥에서 돈을 추가적으로 써서 어찌되었든 이 종목은 다시 상승으로 올라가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다들 기억나시죠? 추가적으로 돈을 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늘의 상승에서 단번에 물량을 정리해 나가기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분할로 조금 나눠서 또 흔들고 가더라도 이렇게 진행이 될 것으로 어, 앞으로 좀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 사항에 맞는 포지션들을 여러분들이 잡아주고 이 종목을 트레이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현대 ADM 어떻게 좀 대응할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현대 ADM의 추후에 조정을 받더라도 2,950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렸었어요. 네, 현대ADM 영상을 보면서 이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네, 현대ADM은요. 8월 29일 날 상승으로 이 고점에서 물량을 어정도 느 조금은 털어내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 차트상 쌍 고점 형태의 차트가 완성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다만 이 물량이 이날 전체가 다 나와 준게 아니다 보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한 차례 더 나올 확률이 높고 이 바로 상승을 하기보다는 좀 흔들어 주고 갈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이 현대 ADM에 있어가지고 상승을 위해 가장 중요한 라인은 얼마? 자, 2950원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이 다시 하금 이제 조정을 받더라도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주요 라인으로서 종목을 봐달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지금 시간이 지나서 차트를 보니까 어떤가요? 자, 지금 보면은 2950원이라는 라인을 하락과 조정을 반복해주는 과정 속에서도 쉽게 뚫고 올라가지도 못하고 이 구간에서 지속적인 좀 이제 저항을 받아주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하필이면은 2950이었나? 차트를 조금만 더 크게 보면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죠. 이 구간이 현대 ADM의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이 현대 ADM의 맥전 구간이기 때문이에요. 이 과거의 패턴을 보면은 항상 이 2,950원이라는 라인을 이 라인을 돌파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 3,400원까지의 이 구간까지의 상승이 나와줬었던 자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상승에서도 역시나 이 3,400원 부험까지의 상승이 나와주고 조정이 들어가준 거죠. 근데 다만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상한가 구간에서 현대 ADM이 앞전에 매물들을 전부 다 소화를 못하면서 끝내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슈에 따라가지고 올라가주다 보니까 이 바닥에서부터 끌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고점에서부터 내려오는 이런 전략을 택한 거죠. 이게 살짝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2,950원 라인 아래로 이 하단에 나와주는 이 캔들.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이 캔들은 이 일반 투자자분들 절대로 어, 만들지 못하는 배열입니다. 이 캔들러는 절대 만들지 못하는 배열이고 차트를 보면서 아 누군가는 아직도 이 현대 ADM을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있구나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현대 ADM 어떻게 좀 대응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형 구간에서 추가 상승의 준비를 다시 진행해주고 있는 현대 a d m 을 자, 계속 이야기 드려요. 저희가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된다? 2950원 라인, 여기를 꼭 좀, 자, 주요 라인으로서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래에서는 별짓을 다 해도 여기서 내리거나 올라거나 뭐 별짓을 다 해도 결국에는 여기를 돌파해야지 이 라인을, 이 가격을 돌파하는 흐름이 사정에서 나와줄 때이 현대 ADM은 다시 한번 정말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어요. 따라서 현재 종목을 보유 중이다 라고 한다면 은 하단에 2,500원 구간 확인이 됩니다. 어, 해당 구간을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 주는 게 아니라면요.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종목 지켜봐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규로 진입을 좀 고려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은 현대 adm의 맥정 구간이죠. 자 2,950원 라인 확인이 됩니다. 해당 구간을 종목이 다시 한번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 주게 된다면은 여러분 이거는 주저하지 마시고 타점 잡아 보면 되겠습니 있습니다. 네, 이런 종목의 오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이 매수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제 도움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실현도 정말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 받아보실 분들은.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말고요. 옆에 보이는 번호 010-7397-2438번으로 문자 2번 주시면은 이 현대 ADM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게 왜 무료냐면요. 여러분, 이걸 좀 해주셔야 돼요. 자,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상승하는데 도움을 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이시는 번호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현대 ADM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현대 ADM으로 더욱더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 사항이 있다면은 가장 먼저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소통방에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여러분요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에 넘어오시면 되고요. 어, 지금 한 1,000명 정도 이 소통방에 이제 넘게 모여 계신데요. 이 소통방에서는요. 자, 장 시작 전 꼭 관심 종목에 넣고 당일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시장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로만 골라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장전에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률에서는 이 시장에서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주식 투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앞집마다 무료로 이렇게 매일 매일 관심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돈안 냅니다. 이거 공짜예요. 게다가 뭐 이틀, 3일 기다렸다 오른 종목 절대 아니고요. 자 당일입니다. 당일, 당일날 빠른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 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흘러갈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장중에 쉴새 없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대장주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그리고 매집주까지 주식으로 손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면요. 매일매일 수통방에서 이렇게 공짜로 안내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은 입장하셔서 이 계좌 회복에만 집중을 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댓글 열어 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수통방으로 입장해주면 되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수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 딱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죠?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무료로 향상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해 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예측한대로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죠. 자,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 종목의 반등과 상승을 이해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 드리는 주식강의 전자책입니다. 자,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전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지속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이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일 뿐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수 있도록요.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고점 신호까지 이 강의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자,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봤으면 해요. 네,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 각각의 나름대로의 수 공간이 존재합니다. 상승한 종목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고요. 보는 것처럼 조정을 받은 후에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직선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요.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돼요. 자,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초보 개미들은 항상 돈을 잃고요. 중수 개미들은 여런 데서 이제 돌파 매매 이런거 시도하다가 돈을 많이 잃죠. 자, 거기다가 이제 고수개미들은 정을잘 보다가 경제위기에 한 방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책한 권에, 이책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의 패턴까지 자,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합니다. 자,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도 이거 직접 읽어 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 주면 될것 같아요. 읽다 보면 또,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돈을 잃었었네. 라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제 마음 같아가지고는 그냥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싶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부 악덕 업자들이 이거를 재가공해서 마치 본인들이 만든 자료만이야 이제 유료로 또 재판매할 사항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정말로 뜻이 있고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어, 모든 분들께 제가 그냥 무료로 첨부 파일로 해서 어, 배포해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드렸다시피 이 악용되는 거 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공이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클릭해 주시고요. 자, 스크롤에서 내려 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박스가 나옵니다. 아무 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되고요. 체크하시고 한번더 스크롤 내려주시면은 이제 여기에 성함하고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 중에 정목명 어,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랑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을 하시는지 제가 파악을 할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시는 버튼 제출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조금 더 빠르게 연락을 하고 싶다 한다면요. 상단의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있어요. 해당 링크 주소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으로 연결됩니다. 네 여러분 빨리 받으셔 가지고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